코인버스에서 알려드리는 투자 이야기 홍반장입니다. 스타벅스도 삼성전자도 이 시장에 진출한다고 합니다. 지금 당장 절대로 돈이 되지 않는 NFT. 그런데 왜 저 시장을 꼭 들어가려고 하는 걸까요? 궁금하시면 오백 원은 아니고요. 먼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지금 바로 눌러주시면 더 빨리 달려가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가상 땅값, 일명 메타버스 땅값이라고 하는데요. 용어 자체도 생소하지만 실제 땅도 아닌 가상 땅인데 이게 뭐 애들 장난도 아니고 이렇게 분명 생각하실 건데요. 근데 이게 보시면 그 당시 시세로 땅값이 이십구억 정도에 팔렸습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역대 최고액의 디지털 부동산을 매수한 가상화폐 전문기업은 토큰스닷컴인데요. 전체 면적은 육천구십 평방피트 약 백칠십 평이 된다고 하는, 여기에 아바타 의류를 판매하고 패션 이벤트를 열 계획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걸 보면 더 기가 막힙니다. 이천이십일 년 NFT 탑 텐인데요. 일 위는 비플 작가의 디지털 미술 작품이 팔백이십억 원에 낙찰되었다고 합니다. 비플의 본명은 마이클 윙켈만, 컴퓨터 공학도 출신 웹 디자이너로 미술에 관한 정규 교육을 받지 않은 그는 그저 그림을 배우겠다는 일념으로 무모한 도전에 나섰고 오천 점이 넘는 그림을 완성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비플은 모르시지만 피카소는 다 아실 겁니다. 지난해 세계 미술 경매 시장에서 가장 비싼 가격에 팔린 작품은 파블로 피카소의 연인 마리 테레즈를 그린 창가에 앉은 여인이었습니다. 작년 오월 크리스티 경매에서 천삼백사십만 달러에 팔렸죠. 정말 기가 막히죠. 피카소 작품과 차이가 불과 사백십사. 이 정도 되면 엔에프티를 가장한 사기가 아닐까 당연히 의심이 됩니다. 그런데 암호화폐 시장 하락세에 따라 몇 개월 전만 해도 개인 및 기관이 앞다퉈 구매 흥행 신화를 써내는 메타버스 부동산 및 NFT 가격이 수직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메타버스 부동산의 자칫 제이의 튤립 파동으로 이어지는 것 아니냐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요.
그런데 말입니다. 거품 우려에도 유통 광고 업계 엔에프티가 영 점 오 초 만에 완판이 되고 있습니다. 롯데쇼핑은 자체 캐릭터 벨리곰 지적 제색깔에 멤버십 혜택을 연계한 엔에프티를 지난달 십칠일에서 십팔 일 판매 구천오백 개 전량이 모두 팔렸습니다. 특히 지난달 십팔 일에 오픈과 동시에 영 점 오 초 만에 완판되면서 그동안 우려감을 무색하게 만들어버렸죠. 갤러리아 백화점이 지난 이 일 발행한 생명존중 캠페인 라이프 라이프 프로젝트의 일환 엔에프티 백오십 개도 일 분 만에 완판. 여기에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가장 많은 시간을 할애하는 티비, 올해 삼성전자는 엔에프티 플랫폼이 탑재된 티비 소프트웨어인 스마트 허브를 선보였는데요. 사용자들은 집에서 엔에프티 예술작품과 티비로 불러오고 구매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리고 점심은 김밥을 먹어도 커피는 꼭 스타벅스로. 이 스타벅스도 올 연말 충성 고객을 위한 폴리곤 기반 대체 불가능 토큰을 발행하며 본격적으로 웹쓰리 사업을 전개한다고 밝혔습니다. 아시다시피 스타벅스는 뭐 하나를 판매한다고 하면 아침부터 기다리는 것을 아실 겁니다. 그런 스타벅스가 엔에프티 시장에 진입을 한다는 것은 상당한 의미가 있다고 봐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국내 가상자산 거래소들이 거래 수수료 중심의 수익 구조에서 벗어나 신사업 분야로 확대, 사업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하려는 전략으로 대체 불가능과 메타버스로 사업 영역을 넓히고 있는데요. 두나무는 지난해 십일월 메타버스 플랫폼 세컨블록 베타 서비스를 출시, 빗썸메타는 내년 상반기 출시를 목표로 엔에프티 거래소 네모월드를 준비, 지난해 오월 업계 최초로 엔에프티 마켓을 연 코빗은 이더리움 기반의 기존 마켓을 클레이튼 등 여러 체인을 추가한 이 점 영 버전으로 업그레이드해 내달 공개. 증권회사가 수수료 중심에서 탈피하는 그런 느낌이 나는군요. 롯데홈쇼핑, 갤러리아 백화점, 삼성, 엘지, 스타벅스, 두나무, 빗썸, 코빗까지 여러분들이 모르시는 기업 있나요? 이게 돈이 될지는 아직은 누구도 모를 겁니다. 하지만 이게 미래의 대세라는 점은 분명하다는 거죠. 이천이십일 년 이십조 원의 엔에프티 시장이 불과 칠 년 만에 백오십구조의 시장 규모로 성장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연평균 성장률이 무려 삼십사 점 일 퍼센트라고 하니 한마디로 노다진 것이죠. 그런데 작년에는 미친 듯한 성장을 했지 올해는 다 죽었고, 이거 사케 이미지가 분명 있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이걸 보신다면 사키 이미지는 아니라고 보실 건데요. 두들스 NFT 프로젝트는 총 일만 개의 엔에프티를 출시했으며 컬렉션의 총 가치는 약 일억 이천만 달러이며 판매량 기준 열한 번째로 큰 NFT 프로젝트라고 합니다. 저도 뭐 이런 것도 있구나 하는 정도인데요. 이 두들스가 최근 한 달 동안 두들스 거래량이 육 점 사 퍼센트 감소했다고 합니다. 만약 여러분들이라면 이 회사가 펀딩을 한다면 투자를 하시겠습니까? 가격 하락에 거래량도 줄어들고 분명 주저하실 건데요. 하지만 칠칠육이 주도해 에프티엑스 벤처스, 어크로 캐피탈, 텐티 홀딩스 등의 투자자로 참여하여 두들스는 십삼 일 오천사백만 달러, 한화로 약 칠백오십억 원을 투자받았다고 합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비에이와이씨라고 엔에프티를 아시는 분은 한 번쯤은 들어봤을 겁니다. 이 엔에프티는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NFT 비에이와이씨의 여자친구 원숭이 희귀 아이템이라고 합니다. 저라면 이 원숭이가 뭐라고 이미 거들떠도 보지 않았을 것 같은데요. 그런데 놀라지 마세요. NFT 프로젝트에 지루한 유인원 요트클럽 비에이와이씨의 가치 총액은 십이억 칠천만 달러, 한화로 약 일조 칠천육백오십억 원으로 세상에서 가장 큰 가치를 지닌 NFT 프로젝트라고 합니다. 세상이 바뀌어가고 있다는 증거라고 할까요? 오늘의 홍반장의 결론, 지금은 이런 한정적인 작품이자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사용되는 모든 것, 부동산, 매매계약서, 각종 회원권, 카드 등등 이 모든 것이 엔에프티화 할 수 있습니다. 미래를 먼저 선점하시는 분만이 부자가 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미래의 핵심 NFT 편 어떠셨나요? 남들과 똑같은 방법으로는 절대로 돈을 벌 수가 없습니다. 올바른 역발상 꼭 기억하세요. 항상 올바른 투자를 위해서 달려가는 코인버스, 지금까지 코인버스에서 홍반장이었습니다. 풍성한 댓글을 저를 춤추게 만듭니다. 감사합니다.